네, 안녕하십니까. 어, 날개. 오늘도 어김없이 어, 산에 왔습니다. 보시면은 <clears throat> 씨방이 세 개가 달려 있습니다. 이 씨, 씨들은 날려주고, 어, 날려주고, 여기 씨방 있죠? 어, 두 개 있습니다. 그리고 저기 보시면 여기도 하나 있고, 그리고 또 여기 하나 찾았는데, 여기 하나, 한 자리에서 두 개 찾았습니다. 아, 보시면은 어, 가파른 절벽이에요. 이런 곳에서 하수오가 자랍니다. 아, 바다를 보면서 힐링하고 있습니다. 힐링. 형 큰 거 작업해?
아니야, 존만해.
어, 작다고? 저는 이제 슬슬 작업해요. 한 자리에서. 어린 것만 보여.
어?
어린 것만 보인다고.
여기 어린 거 세 개.
이거는 한번 까봐야 될 것 같아. 내도. 보시면은
생각했는데 그냥 내두는 가지고 숨어졌어. 별로 이랬어 그냥.
어, 묵은 싹대도 있습니다. 아직 여기는 서해안 최북단이라서 아직까지 어, 봄나물들이 아직 안 올라왔어요. 어, 더덕순도 좀 보려고 했는데 어, 아직까지 어, 올라온 게 없습니다. 아, 아, 오랜만에 제 콧구멍에 바람 쐬니까 기분은 좋네요. 어, 여러분들도 이 바닷가를 보시면서 항상 어, 코로나 조심하시고 건강관리 어, 잘 하시길 바랍니다. 네, 감사합니다.